이팔육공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중앙백신이고요. 만 삼천 원에 팔십 퍼센트라는 어, 세 가지 또 비중과 함께 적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중앙백신 오늘 종가가 만 사백십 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어, 지난달에 이제 소 럼피스킨 관련주로 많이 움직였는데 진짜 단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볼까요? 음.
이러한 종목들이 항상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단기적으로 접근하고 단기적으로 정리하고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네.
저 비중을 어느 정도 규모인지 몰라도 팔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정말로 high risk high return 하겠다는 얘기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노, high risk no return입니다, 진짜. 예. 그래서 자, 그림을 지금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어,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순간적으로 급락이 연출이 되면서 지금 파란 다이아로 전환이 됐어요. 이거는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과감하게 저는 뭐 비중을 불문하고 어, 반등 한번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 지금 뭐 백신 접종률 뭐 팔, 구십 퍼센트에 육박해주고 있고, 그러한 어떠한 어, 소, 한우 그 뭐 피부병과 관련된 그러한 얘기들, 아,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하십시오. 올라올 때마다 과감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중앙백신 최대한 좀 얼른 매도하는 쪽으로 의견 제시해드렸고요.